얼마 전 한국에 있는 친구에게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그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이혼한 저의 전남편을 저에게 소개해준 장본인인데요. 글쎄 그 친구가 오랜만에 전화를 걸어서 하는 말이 제 전남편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고 있냐는 겁니다. 인연 끊으려고 이혼하고 미국으로 온 마당에 제가 어떻게 전남편의 근황을 알겠습니까? 궁금하지도 않고 알고 싶지도 않다고 했더니 그 친구는 제 의견은 싸그리 무시하고 저는 전혀 궁금하지도 않은 제 전남편의 근황을 알려줬습니다. 친구에게는 티는 안 냈지만 솔직히 기분이 너무 나쁘더군요. 전남편 존재 자체가 저에게는 안 좋은 기억이고 제 인생의 오점 중 하나인데 그걸 타인에 의해서 그 사람과의 기억을 다시 회상해야 된다는 게 너무나 싫었습니다. 생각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 또 자꾸 떠오르는 전남편의 생각에 생각을 좀 정리하고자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27살 될 때까지 남자친구 한번 사귀어보지 못한 일명 모태솔로였습니다. 그걸 안타깝게 여긴 저의 친구가 자신의 남자친구의 친구를 저에게 소개해줬습니다. 네 수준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만나만 봐. 돈이 많은 집 아들이거나 스펙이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 자체가 엄청 웃기고 재밌어. 내 수준이랄 게 뭐가 있니? 일단 만나보고 나랑 잘 맞으면 더 만나는 거고 아니면 못 만나는 거지. 너 말하는 거 참 웃긴다. 의사 집안 딸이 어련하시겠어요? 너 말은 그렇게 하면서 집안이랑 학력 엄청 보잖아. 얼굴보다 더 보는 게 그거 아니야? 저희 집안은 소위 말해 의사 집안이었습니다. 할아버지부터 아버지 그리고 오빠까지 모두 의사를 하고 있었고 저는 의사는 아니지만 어릴 때 미국에서도 잠깐 살고 커서는 명문대 음대를 졸업을 했죠. 아무래도 집안 환경이 이렇다 보니 제 주변 사람들도 저랑 비슷한 사람들 뿐이라 친구는 남편을 저에게 소개해 줄 때 제 눈치를 보는 듯 했습니다. 태곤 씨, 제 친구 중에 의사 집안 딸 있다고 했었잖아요. 이 친구가 제가 전에 말했던 그 친구예요. 어때요? 실제로 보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더 이쁘죠? 아, 외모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아름답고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이태곤이라고 합니다. 남편은 제 기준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길 지나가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딱 그 나이대 남자였죠. 그래서 처음엔 마음이 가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친구 말대로 대화를 나누다 보니 사람이 참 유머러스하고 재밌더라고요.
다은아, 태곤 씨 만나보니까 어때? 태곤 씨 말로는 너희 사귀기로 했다던데 너도 태곤 씨 좋아서 만나는 거야? 당연히 좋아서 만나지. 솔직히 처음엔 별로였는데 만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 그 사람 때문에 웃기도 많이 웃고 새로운 경험도 하게 되고 덕분에 내 인생이 좀 활기차진 것 같아. 그래, 넌 태곤 씨 같은 사람 만나야 돼. 맨날 고상하게 호텔 뷔페나 국립 발레단 공연이니 뭐니 하는 데만 가지 말고 너도 재밌는 것 좀 하고 살아. 남편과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제 일상은 180도 바뀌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습니다. 늘 비싼 음식점을 가고 뮤지컬이나 발레 공연 보기 등에 돈이 꽤나 들어간다는 취미 생활을 즐기며 살았던 저는 남편과 만나면서 그런 것들보다는 돈이 들지 않거나 들어도 조금만 들어가는 활동적인 것들 위주로 데이트를 했습니다. 지금껏 내가 살면서 한 번도 못 해본 걸 오빠 덕분에 경험하고 있어서 나는 오빠한테 정말 고마워. 오빠 안 만났으면 내가 어떻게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술을 마셔보겠어? 앞으로 내가 더 재밌는 거 많이 경험하게 해줄게. 그리고 이런 포장마차는 껌이지. 다은이 너 직접 낚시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회 떠먹어보는 것도 못 해봤지? 오빠 고향에 가면 배 모는 친구 있는데 나중에 부탁해서 너 한번 태워줄게. 남편과의 데이트가 즐거웠던 저는 그렇게 3년을 남편과 만났습니다. 데이트 비용을 거의 제가 냈음에도 불구하고 뭐에 홀린 건지 저는 남편에게 쓰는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았고 오히려 남편과 헤어지게 될까 두려움이 컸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부모님이 남편과 저의 교제를 엄청 반대했기 때문이었어요. 다은아, 엄마는 네가 그 남자 만나는 거 정말 싫어. 제발 헤어지면 안 되겠니? 벌써 햇수로 3년이다, 3년. 여기서 정 더 들면 헤어지지도 못해. 네 나이도 생각해야지. 엄마, 도대체 내가 오빠랑 왜 헤어져야 되는 건데? 나는 오빠랑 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내가 이렇게 행복해하는데 엄마는 왜 자꾸 헤어지라고 하는 거야? 엄마는 아무리 봐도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어. 인상도 그렇고 데이트 비용도 네가 거의 다 낸다면서 너 왜 자존심도 돈도 없는 남자를 만나는 거니? 도대체 누굴 닮아서 그러는 거야? 엄마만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제 편만 들어주던 아빠까지도 앞장서서 남편을 반대했습니다. 네 엄마 말이 맞다. 잠깐 만나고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길게 만날 거면 더 길어지기 전에 당장 헤어져라.
사내 녀석이 한 번 태어났으면 뭐라도 이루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네 남자친구 지금 무슨 일 하니? 그냥 조그만 회사에 그저 그런 월급 받고 사는 놈 아니냐? 아빠! 입에 풀칠할 정도만 벌어먹고 살면 되지. 돈을 얼마나 많이 벌어야 아빠가 만족할 수 있는데? 그리고 아빠는 의사가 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만 모든 사람이 다 아빠 같진 않아. 도대체 네가 뭐가 아쉬워서 그런 애를 만나야 되는 거야? 능력이든 인품이든 뭐든 하나가 특출나게 뛰어나면 또 몰라. 아빠랑 엄마가 더 괜찮은 사람 알아봐서 선자리 주선해 줄 테니까 지금 남자친구랑은 당장 헤어져라. 부모님이 저희 만남을 반대하는 게 속상해서 남편 앞에서 눈물을 보였더니 남편이 저에게 다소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다은아, 너 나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었지? 나이 더 들기 전에 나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었잖아. 그 말 진심이야? 당연하지. 나 33 되기 전에 오빠랑 결혼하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엄마랑 아빠가 저렇게 반대하면 33에 결혼하기는 무슨, 당장 오빠랑 헤어져야 될 판이야. 나도 너랑 결혼하고 싶거든? 솔직히 나는 내년에 너랑 식 올릴 생각이었는데 너희 부모님이 그렇게 반대하시면 우리 결혼이 마음처럼 쉽지가 않잖아. 그래서 말인데 우리 혼전 임신이라도 해볼래? 혼전 임신을 해서라도 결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는 남편의 말에 흐르던 눈물이 쏙 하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남편의 말을 듣고 나서 든 생각은 이 사람이 못 배운 사람이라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오빠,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결혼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든 부모님을 설득시켜서 정당하게 결혼을 해야지. 결혼하려고 혼전 임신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니, 그 방법 아니면 우리 결혼할 방법이 없어. 너희 부모님이 우리 집안을 마음에 들어 하니? 아니면 내가 능력이 좋기라도 해? 지금 내가 어떻게 너희 부모님의 마음을 돌릴 수 있겠어? 너희 부모님은 적어도 집안이나 개인 능력이나 둘 중에 하나는 보실 거 아니야? 오빠, 그런 줄 알면 오빠가 어떻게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해야지. 혼전 임신을 해서 결혼한다고 하면 우리 엄마랑 아빠는 평생 오빠 미워하실 거야. 멀리 보면 혼전 임신은 정말 아닌 것 같아. 아무리 결혼을 하고 싶어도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에 제가 남편을 잘 달랬습니다. 남편도 제 말을 듣고 자기가 실수했다며 미안하다고 말은 했지만 그날 이후부터 피임을 일부러 잘 하지 않으려는 게 티가 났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떻게든 남편이 피임을 하게 만들었는데 딱 하루 둘 다 술에 잔뜩 취해 피임을 하지 못한 그날 아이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엄마 아빠 정말 미안해. 일부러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둘 다 실수를 해서 그만 아이가 생기고 말았어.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제발 화내지 말아줘. 어머님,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조심했어야 했는데 그날 술에 취해서 정신이 없어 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된 거 제가 다은이랑 아기 평생 잘 책임질 테니까 저 사위로 받아주십시오. 남편은 저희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쳐박았습니다. 저희 엄마는 저의 혼전 임신 소식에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셨고 아빠는 화가 났는지 손을 벌벌 떨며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빠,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아빠가 그러고 있으니까 나 너무 무서워서 그래. 내가 정말 잘못했어. 너는 정신머리가 있는 애니 없는 애니? 네 나이가 30이다 30! 그 정도가 되면 네 앞가림 정도는 했어야지. 애 낳는 게 장난인 줄 알아? 너 애 낳으면 네 인생 180도 바뀌는 건 몰라서 그래. 아빠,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실수로 그랬다고 했잖아. 그리고 오빠가 책임지겠다는데 뭐가 문제야? 책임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한 달에 300도 못 벌면서 어떻게 너를 책임지겠다는 거야? 너 혼자만 책임지면 그래 그러라고 하고 말겠지. 근데 애까지 있는데 그 돈으로 너희 세 식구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냐? 아빠는 화가 많이 나시긴 했지만 임신한 상황에서 결혼을 하지 말라고는 할 수 없어 결국 저희 결혼을 허락해 주시기는 했습니다. 상견례 날짜를 잡고 상견례장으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엄마가 또 거실 소파에 앉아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나 정말 가기 싫어서 그러는데 당신만 가면 안 돼? 솔직히 나는 태군인지 뭔지 하는 애 내 사위로 받아들이기도 싫고 이 결혼 허락해주기도 싫어. 미혼모 소리 듣더라도 다은이 그냥 혼자 살면 안 될까? 당신도 그런 집안이랑 사돈 맺기 싫잖아. 아이, 그래도 어떻게 애를 미혼모로 만들어? 당신은 엄마라는 사람이 그게 할 소리야. 싫어도 참고 가서 인사만 나누고 오도록 하자. 엄마는 차라리 저를 미혼모로 만들고 싶어 할 정도로 저희 결혼을 싫어하셨는데 처음엔 그런 엄마에게 서운했지만 상견례장에서 시모를 처음 맞닥뜨리고 나서는 엄마의 심정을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사부인, 오늘 걸치신 외투 얼마짜리예요? 아우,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이따가 저 한 번만 걸쳐봐도 될까요? 아, 진짜 밍크 같아 보이네요. 백화점에서 사셨어요? 시모는 아주 경박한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 사람이 얼마나 가벼운지 입김만 불어도 날아갈 것 같았죠.
아유, 어쩜 좋아. 제가 살다 살다 의사 집안이랑 사돈을 맺게 되는 날도 오네요. 제가 지금까지 잘 살아온 것도 있고 아들을 잘 키워온 덕분이겠죠. 다은이 너 우리 태곤이랑 결혼하는 거 아주 복받은 거다. 내가 이렇게 말 안 해도 다은이 너도 느끼고 있는 부분이지? 네, 어머님. 오빠가 재밌고 좋은 사람이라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시모가 한마디 할 때마다 저는 저희 부모님 눈치를 봐야 하는데 저희 엄마는 두 눈을 찔끔 감고 있었어요. 아빠는 멍한 눈빛으로 시모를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혼자 떠들던 시모는 본인도 뭔가 이상함을 느꼈는지 저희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신이 나서 너무 오랫동안 혼자서 떠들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사돈 어른은 저한테 궁금하신 건 뭐 없으세요? 그래도 사돈인데 알 건 다 알고 결혼해야죠.
아, 네. 그럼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사돈 어른이 안 계시는 걸로 아는데 왜 돌아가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아유, 사돈 어른 말도 마세요. 태곤이 아버지가 글쎄 젊을 때부터 술을 달고 살았거든요. 결혼하고 아이 낳아도 술 못 끊고 매일 같이 달고 살더니 결국엔 알코올 중독이 되더라고요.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자마자 병원에 집어넣긴 했는데 결국엔 거기서 죽었단 말이죠. 제가 그것 때문에 고생을 꽤나 했습니다.
시부가 일찍 세상을 떠난 건 알고 있었지만 알코올 중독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을 저도 그 자리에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 시모의 말에 엄마는 작은 탄식을 내뱉었고 아빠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대놓고 그런 반응을 보여도 시모는 눈치가 없는 건지 저희 부모님 속도 모르고 계속 떠들어댔습니다.
태곤이 아빠가 술을 못 끊고 달고 사는 걸 보니까 오래 살지는 못할 것 같아서 제가 보험을 들어놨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 식구들 진작에 다 같이 죽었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선견지명이 좋은 사람입니다, 사돈. 우리 태곤이도 이렇게 될 줄 알고 제가 엄청 귀하게 키웠으니 우리 태곤이 믿고 다은이 넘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은이가 물건도 아니고 넘긴다는 표현은 조금 듣기가 불편하네요. 간단히 인사도 나눴으니 식사만 하고 바로 자리에서 일어날까요? 시모는 식사를 하면서도 입을 다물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시모는 입을 열면 열수록 저희 부모님 속 끓는 소리만 해대셨습니다.
우리 태곤이가 초등학교 때 전교 1등을 할 정도로 머리가 좋았어요. 지금 나이가 30이 넘긴 했지만 솔직히 공부하는데 나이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말인데 사돈들이 우리 태곤이 의대 좀 보내주면 안 될까요? 지금 시작해서 의대 들어가면 40 되기 전에 의사할 수 있잖아요.
아이, 엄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의사를 한다고 그래? 의대는 아무나 들어가고 의사는 아무나 시켜준대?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하고 밥이나 먹어.
왜? 내가 못할 소리라도 했니? 엄마는 너 머리 좋은 거 알고 하는 말이야. 너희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은 내가 말하기 전엔 모를 거 아니니. 사돈어른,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어떻게든 의사 사돈 덕을 보고 싶습니다.
너무나도 솔직한 시모의 말에 제가 당황해서 시모를 말렸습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의사 사돈 덕이라뇨. 아빠 직업이 의사기는 해도 그렇게 대단하게 누굴 도와주고 할 정도는 아니에요. 저희 집도 지극히 평범한 집이에요. 평범하기는 뭐가 평범하니? 사돈어른, 우리 사돈 맺는 김에 솔직하게 다 털어놓아 볼까요? 사돈어른 지금까지 모아두신 돈이 얼마나 되세요? 사돈어른 정도면 집이 몇 채는 되죠?
저희 아빠에게 재산이 얼마나 되냐고 묻던 시모는 갑자기 묻지도 않은 시댁의 재산을 공개했습니다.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희 집은 빚만 해도 몇 억은 됩니다. 그게 다 우리 태곤이 앞으로 되어 있는데 부모인 제가 못나서 그런 거죠. 사돈들한테 숨기는 거 없이 다 사실대로 말하고 싶어서 말씀드린 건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부탁도 좀 드릴게요. 우리 태곤이 앞으로 있는 빚 사돈이 갚아주실 수 있을까요? 한 달에 이자만 해도 100만 원은 훌쩍 넘어가서 그거 그대로 두면 다은이랑 곧 태어날 아기도 먹고 살기가 힘들어질 거예요.
빚 많은 남자랑 결혼하는 건 제 딸의 선택이지 저희 선택이 아닙니다. 먹고 살기 힘들어지든 말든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죠. 다은이 결혼하면 새 가정 꾸리는 건데 그때까지도 부모한테 손 벌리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모에게서 독립을 했으면 경제적으로도 독립을 해야죠.
저희 아빠가 딱 잘라 말하자 그제야 시모도 떠들던 입을 꾹 다물고 말없이 저희 부모님을 노려보셨습니다. 사돈어른은 장가 가서도 부모님한테 도움 안 받고 사셨나요? 제 생각엔 사돈어른도 결혼하고 나서 부모님한테 도움 엄청 받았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병원도 사돈어른 혼자 차린 병원인가요?
저기요, 사부인. 저희 부부가 부모님들한테 도움 받았던 말던 그건 사부인이 참견하실 일 아닌 것 같고요. 부모로서 저희는 이딴 식으로 결혼하는 자식들한테 절대로 도움 주기 싫다고 확실하게 말하고 싶네요. 그리고 사부인네 빚을 왜 우리가 갚아줘야 되나요? 돈 쓰는 사람 따로 있고 갚는 사람 따로 있나요?
상견례 내내 단 한마디도 하지 않던 엄마가 폭발을 했는지 처음으로 입을 여셨습니다. 엄마가 화가 난 걸 감추지 못하고 말을 하자 시모도 덩달아 화가 났는지 아무 말이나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요, 애들 신혼집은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 요즘 시대가 달라져서 꼭 남자가 신혼집 해가야 되는 법 없는 거 아시죠? 그것도 둘이 알아서 하겠죠. 능력 없으면 원룸에 살던 아니면 빚을 내서 아파트에 들어가든 저희는 둘이 알아서 하게 둘 겁니다.
엄마는 시모에게 절대로 저희에게 도움을 주지 않겠다고 했지만 곧 태어날 저희 아이를 생각해 진작에 사두셨던 제 명의로 된 아파트를 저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제 명의긴 했지만 저는 당연히 그 아파트를 저희 부모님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 남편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했습니다. 다은아, 이 아파트 말이야. 우리 공동 명의로 하는 게 어때? 그래도 우리 부부인데 집 정도는 공동으로 해야지. 이게 만약에 내 명의였으면 나는 결혼하고 바로 공동 명의로 바꿨을 거야.
이거 내 명의기는 해도 우리 부모님 거라는 거 오빠도 잘 알잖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빠. 명의를 공동 명의로 바꾸고 싶으면 나한테 말하지 말고 우리 아빠한테 말해.
아니, 솔직히 내가 돈 벌어오고 너는 집에서 놀기만 하잖아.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내 수고를 생각해서라도 공동 명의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는 내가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는 거라고 생각해?
내가 집에서 놀기만 한다고? 그럼 애는 누가 키우는데? 애는 저절로 크고 있는 중이래? 그리고 오빠 돈 벌어오는 거 거의 오빠 빚 갚는 데 쓰느라 우리 아빠가 매달 용돈 주고 있는 걸로 살고 있잖아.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해야지.
수준 비슷한 집안끼리 결혼해야 된다는 말의 의미를 결혼을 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결혼 전까지만 해도 웬만해서는 싸울 일 없던 저희 부부는 결혼하고 나서는 그놈의 돈 때문에 매일 불같이 싸워야 했습니다. 나 이번 달 카드값 모자라서 못 낼 것 같아서 그러는데 당신이 좀 메꿔줄 수 있어?
또야? 내가 카드값 못 낼 것 같으면 조절해서 아껴 쓰라고 했잖아. 아, 매번 이게 뭐냐고. 아무리 딸이어도 결혼하고 나서 매달 아빠한테 용돈 받아 쓰는 게 당신은 쉬운 일인 줄 알아?
아, 사위인 내가 달라고 하는 것보다 당신이 달라고 하는 게 더 쉽겠지. 아, 그럼 나 카드값 미납돼서 신용불량자라도 되라는 소리야?
남편은 저희 친정집을 믿는 구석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자기가 벌어오는 수입에 비해 더 많은 지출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몇 년 동안 저는 친정 부모님들에게 매달 용돈을 받았었는데 그걸 창피해하고 힘들어하는 저랑은 다르게 남편은 그걸 당연하게 여기는 듯 했습니다. 나 이번에 회사 그만둘까 생각 중이야. 7년을 일했는데 아직도 월급 300을 못 받는다는 게 말이 안 돼. 말이 과장이지. 내 월급은 왜 이 모양이냐고.
그만두고 어디서 일할지 생각해봤어? 나도 그 회사 마음에 안 드는데 그만두더라도 다음 들어갈 회사는 구해놓고 그만둬. 무작정 그만두면 우리 밥줄 끊기는 거야.
그래서 말인데 장인어른한테 나 일자리 좀 구해달라고 해주면 안 될까? 아무리 미운 사위라도 사위 일자리라면 제대로 된 대로 구해주실 거 아니야.
우리 아빠가 의사지 무슨 직업 소개소 사장인 줄 알아? 제발 당신 앞가림은 당신이 알아서 해.
아니, 솔직히 장인어른이랑 장모님 인맥 무시 못하잖아. 이럴 때 도움 좀 받으면 안 되냐? 나 잘 되면 너도 잘 되는 건데, 그걸 생각하면 말 좀 해줄 수 있지. 왜 화를 내고 그래?
결국 남편은 직접 저희 아빠를 찾아가 일자리를 구해달라고 떼를 써서 저희 아빠 병원 원무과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고 살자니 이렇게 살다가는 화병이 걸리겠다 싶어 아들이 초등학교 들어갈 나이가 됐을 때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여보, 나 원준이 데리고